안녕하세요, 백현범 프로입니다. 지금부터 내 왼팔은 지지됩니다. 오른팔은 마음껏 놀 수 있는 팔이 되어야 돼요. 양손으로 백스윙을 딱 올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왼팔, 특히 왼손목에 클럽 헤드 하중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걸려요. 그래서 전완근까지 빵빵한 느낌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왼팔을 쭉 늘려줘야 되고요. 아마도 많이 못 갈 거예요. 무겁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오른팔을 이렇게 보니까 오른팔은 완전히 젖혀져 있죠. 헤드 클럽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님들이 받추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왼팔의 지지대에 대해서 이해도가 높아져야 돼요. 그래야 오른팔이 컨트롤 하든 뿌리면서 스피드를 내든 해줄 겁니다. 이 레슨은 아마 많은 프로님들도 모를 수도 있어요. 제가 레슨을 하게 되면서 알게 된 포인트거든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도가 되기 때문에 헤드 무게를 받치면서도 왼팔을 쭉 늘릴 수가 있는 기술 포인트가 있는데 힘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샤프트 중간에 잡고 백스윙을 해보세요. 그 다음 오른손을 딱 뗐을 때 이 헤드가 손보다 뒤쪽에 있어야 돼요. 왼손등이 정면을 보는 cupping 되는 느낌이 드는 분들은 이 지지대가 그동안 없던 거예요. 제가 이제 힘을 딱 주면서 펴볼게요. 이건 의미가 없는 힘입니다. 여기서 손등이라든지 왼팔을 쭉 밀듯이 펴주면 이 전완근부터 손목까지 버티는 힘이 들어옵니다. 여기서 오른손이 쓱 들어오니까 편안해졌어요, 왼팔이. 그 다음에 스윙을 이어가는 거예요. 정확하게 왼팔이 지지대 되는 느낌, 헤드 무게를 딱 버티고 있다 느낌을 받고 오른손 들어온 다음에 이렇게 움직여 보는 거예요. 왼팔은 굽어지더라도 당기는 느낌으로 굽어지지 않죠. 밀어내는 느낌으로 구부러지니까 어때요? 몸은 위에 있지만 팔은 계속 늘어지면서 공을 때릴 수 있는 포지션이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힘을 정확하게 쓰면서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힘을 빼라는 말도 너무 힘 빼려고만 하지 말고요. 우리 펀치 기계 칠 때 힘을 쓰니까 빠진 거잖아요. 힘을 빼진 않잖아요. 그런데 프로님들이 힘을 빼라는 건 뭐냐면 쳤어요. 근데도 막 힘을 가지고 가니까 힘 빼고 치세요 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오른팔에 대해서 보면은 제가 이제는 왼손을 떼볼게요. 음, 왼손을 떼는데 이렇게 꾹 잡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빨리 무게감을 내려놓으세요. 헤드 무게감을. 그러면은 어떤 손가락이든 이제 받치는 느낌이 올 텐데 정확하게 표현하면 V쉐입으로 받쳐야 돼요. 오른손목이 어마어마하게 힘이 빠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어때요? 샤프트가 몸에서 멀어질 생각도 안 하고요. 아직 헤드 끝이 저 위에 있죠? 파워가 저기 아직 딱 하고 묶여져 있잖아요. 그럼 마지막에 탄성 탁 풀어치면 이게 헤드 스피드로 이어지는 겁니다.
저 헤드 무게감을 함부로 툭툭 털거나 내려놓지 마세요. 지지대 역할을 정확하게 이해하면서 몸과 헤드의 싱크를 좀 맞춘 다음에 이때 등장하는 거예요. 오른손이 등장하는 순간 모든 걸 할 수 있어요. 컨트롤도 할 수 있고 뿌려치면서 스피드도 낼 수 있고. 우리 아마추어 분들 최대의 관심사가 뭐예요? 헤드 무게를 느껴라. 그래야 헤드를 던질 수가 있다. 헤드 던지기, 헤드 무게, 헤드 스피드 이런 부분에 관심도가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왼팔과 오른팔의 역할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듣는다 해도 처음엔 이해가 잘 안 될 겁니다. 그래서 한 두세 번 정도 이 영상을 돌려보면서 여러분들 스윙에 한번 맞춰보세요. 왼팔은 지지대. 이렇게 접혀 있으면 당기는 힘으로 치기 때문에 소용이 없어요. 이런 식으로 막 버티지 말고요. 쑥 한번 등부터 해서 제가 항상 늘리라 하잖아요. 그럼 되게 무겁게 느껴지거든요. 여기서 오른팔 쓱 등장. 오른팔 등장했는데 막 오른팔이 위로 올라오면 안 되고요. 왼팔보다 아래 보이게 만들어 주시는 게 핵심 포인트. 여기서 이제 왼팔을 다시 떼보고 오른손이 내가 이렇게 잡고 있는지 무게를 쓱 놓고 있는지, 무게만 내려놓으면 정확하게 힌지에 대한 느낌과 클럽 헤드를 어디로 받쳐야 되는지 여기서 마음껏 치는 겁니다. 절대로 샤프트가 몸에서 멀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아직 헤드 무게 저기 위에 있죠. 이게 풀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래서 왼팔로만 하면은 어때요? 움직임이 적죠? 오른팔로 하면 움직임이 많죠. 그래서 왼팔은 항상 제어하는 팔, 오른팔은 감각적인 팔입니다. 뛰어노는 팔이에요. 그런데 왼팔이 일을 잘 못하니까 이 오른손이 다 일을 해야 되잖아요. 오른손으로 거리도 내야 돼, 오른손으로 방향도 맞춰야 돼, 컨트롤 해야 돼. 그래서 오른팔이 저는 잘못됐다고 얘기 안 하고요. 왼팔이 지금 제 기능을 못하고 있다. 그래서 오히려 오른팔한테 고마워해야 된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렇게라도 해서 지금 똑바로 보내고 정타 맞추는 거니까. 그래서 양팔의 이해도를 높인 다음에 이렇게 다시 어깨를 보면서 쓱쓱 움직이면 지금 아직 회전 없는데 디딤발에 의해서 샤프트가 몸에 오죠. 그럼 이 오른손이 이렇게 물고기 꼬리처럼 접어졌다 펴졌다 할 거예요. 왼손은 계속 텐션이 있을 겁니다. 이 동작, 어떤 클럽이든 이 동작이 나와야 샤프트 탄성과 헤드 무게가 느껴지면서 여러분들이 진짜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걸 경험하게 될 거예요. 골프는 조금씩 늘었다 조금씩 주는 스포츠가 아니에요. 예를 들면 비거리가 뭐 이백이 나가는데 이거 십 미터 늘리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갑자기 이백칠십이 가요. 이건 정말입니다. 이제 보잉이다, cupping이다 이런 단어들이 요즘 많이 써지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 일단 커핑 되는 느낌은 안 들어와요. 사실 보잉도 너무 심하게 하면 훅이 나요. 보잉 cupping이 중요한 게 아니고 백스윙 top에서 왼팔의 지지대를 잘 만들고 지금 만든 이 포지션을 누가 더 잘 유지하느냐, 그때 들어오는 게 약간의 보잉이 되는 느낌이 들 거다. 그래야 임팩트 때 왼팔이 외회전이 되면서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누워서 맞지는 않아요. 세워져서 맞으니 아이언 같은 경우는 다운 블로우로 잘 들어가서 이 로프트 값이 세워지면서 공의 직진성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추진력을 얻어서 탕탕탕 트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백 년 후든 천 년 후든 골프 스윙에서 변하지 않는 기술 포인트는 다운스윙에서의 순서는 왼발로 눌리는 디딤발이 있어야 된다. 오 대 오에서 체중이 오른쪽으로 이십 퍼센트 정도 왔는데 이 이십 퍼센트를 먼저 가져다 두고 공을 쳐주는 골퍼일수록 이 골프 스윙의 이도가 높아질 거다. 그리고 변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 어깨를 보면서 등진 상태에서 계속 눌러보는 거예요. 눌러집니다. 회전이 없죠. 일단은 이십 퍼센트 정도만 가지고 놀면서 위에서만 놀아요. 타이밍 잡으면서 부드럽게 피니시까지. 자, 이제 공을 보면서 한번 느껴요. 오른팔 떼보고 쓱 들어와서 아, 왼팔이 편해졌죠. 그 다음에 샤프트가 몸에서 멀어지면 안 돼요. 이 멀어지면 지금 회전이 먼저 들어가거든요. 계속 기다려 보세요. 샤프트가 몸에서 멀어지지 않게 하다 보면 이 발바닥으로 왼발바닥 눌리는 느낌이 같이 들어와요. 그 다음에 가볍게 풀어치면서 타점 능력을 키우면서 점진적으로 스피드를 올려보는 겁니다. 드라이버도 마찬가지예요. 드라이버도 왼팔이 버텨주는 힘과 오른팔이 잡는 게 아니죠. 쓱 내려서 헤드 무게를 V쉐입으로 받춘다. 여기 손바닥은 떠도 됩니다. 이 공간은 왼손 엄지의 공간이기 때문에 꼭 누를, 왼손 엄지를 꼭 누를 필요는 없잖아요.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다운스윙 할 때 오른쪽 팔꿈치가 왼팔보다 이렇게 위쪽으로 절대 올라오면 안 돼요. 그래도 아이언 같은 경우는 뭐 눌러치는 채다 보니까 조금 들어가면서 칠 수는 있지만, 드라이버는 정말 궤도 자체가 완만하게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정면에서 봤을 때 이 오른쪽 팔꿈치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시면 안 돼요.
항상 낮은 포지션에서 와야 됩니다. 근데 이거 얘기하면 꼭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몸을 찌그러뜨리면은 이거 궤도가 완전히 무너집니다. top에서 오른손 뗐어요. 그리고 천천히 진행 방향으로 돌다 보면은 손보다 헤드가 뒤에서 올 거고요. 이렇게 몸이 뒤로 젖혀지거나 뒤로 빼면서 하면은 어때요? 지금 배치기도 나오고 너무 처지잖아요. 근데 그러지 않아도 오른쪽 어깨가 들어와도 손보다 헤드가 뒤에 있죠. 계속 버티는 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함부로 놓으면 안 됩니다. 여기까지 와서 다시 위로 올라가고, 여기서 오른손으로 이제 바꿔보세요. 오른팔 하나, 둘, 셋. 조금 더 오른팔의 힌지 값을 더 유지하고 싶으면 백스윙 방향 쪽으로 그립 끝을 보내면서 나는 진행 방향으로 가보는 거예요. 창 던지기를 해보는 거예요. 어때요? 더 많은 힌지 값이 들어와서 탕 풀리면 어마어마한 헤드 스피드가 납니다. 그러면 실제로 창 던지는 느낌을 가지고 해보는 거예요. 왼손이 들어오는 순간 아까 오른손으로 하는 느낌까지는 안 오더라도 그 느낌으로 하고 공을 치면 더 많은 디딤발의 형성이 되고요. 치고 올라가는 힘과 함께 계속 스피드를 올릴 수 있는 거예요. 다만 이 거리도 늘릴 수 있지만 이 방향을 못 잡으니까 또 스피드 낮추면서 막 이렇게 내가 맞추고 할 겁니다. 자, 그럴 때 마지막으로 클럽 헤드와 양팔 혹은 내 몸이 전체적으로 협응력을 가지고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연습을 한 가지 해보셔야 돼요. 박스 하나 딱 두시고요. 백스윙 갔다가 이 박스 앞에서 멈춰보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이때 지켜주셔야 되는 거는 몸이 많이 돌거나 손이 많이 나가면 안 돼요. 그럼 페이스도 열리고 몸이 무너지잖아요. 오른 무릎은 진행 방향으로 가고 양손은 몸 안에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페이스가 스퀘어로 딱 맞춰주는 연습까지 해놔야 돼요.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왼손은 지지대 역할이고 제어하는 역할을 해줘야 된다. 이 제어라는 뜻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여기서는 헤드 페이스를 제어하는 느낌을 가져가는 거예요. 저도 편하게 그냥 가면 이거 팡 맞추고 뭐 페이스가 열리는지 마는지 그냥 스피드만 팡팡 치면서 갈 텐데, 골프는 그렇지 않잖아요. 십팔 홀 동안 실수를 줄이면서 가는 경기니까 누군가는 제어하고 누군가는 방향을 잡아줘야 되고, 그 안에서 누군가는 마음껏 놀면서 스피드를 내거나 컨트롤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양팔이 하나다라는 겁니다. 하나, 둘. 여러분들 이거 보기에는 쉬워 보여도 막상 해보면 어, 이거 생각보다 까다로운데? 이런 느낌 받을 수 있어요. 많이 하세요. 모든 프로님들이 하는 이야기는 다 똑같아요. 일단은 몸에 가깝게 어떻게든 오세요. 뭐 힘을 빼서 오든 뭘 하든 회전이 먼저가 아니다라는 것도 느껴보세요. 어, 그때 조금 느껴보고 싶으면 누군가는 지지대고 누군가는 힘을 가지고 놀 수 있는 역할을 해줘야 된다. 자, 정확하게 느끼면서 어때요? 빠르게 오면서도 어때요? 몸 하나 안 열리고 손은 몸 안에 있고 오른 무릎은 진행 방향으로 가고, 하체에서도 보면은 왼쪽은 벽이 만들어져서 기다려주고 오른쪽은 계속 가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든지 다 조화를 잘 이뤄야 돼요. 박스 앞에서 연습해 놓고 공 앞에서도 천천히 천천히 왔는데 뭐 이렇게 좀 닫혀 있어요. 그럼 보잉이 너무 심한 거고, 왔어요. 근데 열려 있으면 손이 나갔거나 혹은 커핑이 돼 있을 거고, 이런 부분들을 미세 조정을 본인이 해놔야 됩니다. 누가 도와주겠어요? 이십사 시간 동안 누가 옆에 내 옆에 있는 프로가 없어요. 스스로가 인지하고 미세 조정을 해놔야 돼요. 그리고 그 느낌을 최대한 살려서 한 번에 스윙. 그럼 방향 잡고 스피드 좀 내려왔죠? 스매시 팩터가 좋아지면서 그 스피드에 맞는 효율적인 비거리, 탄도 다 나옵니다. 그럼 그걸 밀고 십 년 가는 거예요. 평생 가는 거예요. 한 번만 고생하면 돼요. 일주일이 안 돼, 이 주일. 그럼 그 한 가지를 천 번이라도 해봐야 돼요. 그리고 나서 안 되면 추가 연장할 건지 아니면 다른 방법을 찾아볼 건지를 의논하고 맞춰 나가는 거죠.